내설악 깊은 곳에 자리한 고즈넉한 산사 백담사는 강원특별자치도 인제군 북면 용대리 외가평에서 동남쪽 약 팔 킬로미터 되는 내설악 쪽에 있는 절입니다. 신라시대에 창건되었으며 한용운, 춘성 등이 수행하던 곳이고 제육공화국 성립 이후 전두환 전 대통령과 부인 이순자 여사의 은둔지로 유명한 곳입니다. 신라 제이십팔 대 진덕여왕 원년 육백사십칠 년에 자장율사가 장경을 전하고 율종을 창건한 한계리 한계사의 고찰입니다. 수차에 걸쳐 큰 화재를 입어 자리를 옮겨 다시 짓기를 반복하면서 운흥사, 심원사, 성구사, 영취사로 불리었다가 조선시대 천칠백칠십오 년 현 위치의 법당과 요사채를 중건하였으며 천칠백팔십삼 년에 백담사로 절 이름을 새로 지었는데 백담사에는 전설이 있습니다. 당시 주지승이 꿈을 꾸었는데 도포를 입고 머리가 백발인 산신령이 나타나서 대청봉에서 절터까지 웅덩이가 몇 개나 되는지 세어보라고 하였습니다. 날이 밝자 주지가 일어나 꿈에서 들은 대로 산에서부터 절까지 물웅덩이 수를 세어보았더니 꼭 백 개였으므로 절 이름을 백담사라 지었다고 하며 이후 화재가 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상대적으로 번잡했던 외설악에 비해 한적하고 원시림에 가까운 비경을 간직한 내설악의 입구에 위치해서 봉정암, 오세암 등 외딴 암자를 산내 암자로 거느리고 있는 내설악산을 대표하는 도량입니다. 시인 겸 독립운동가인 만해 한용운이 이곳에 머물면서 불교유신론, 시편담주회와 시집, 님의 침묵 등을 집필했으며 춘성은 백담사에서 만해 한용운을 스승으로 하여 출가했습니다. 한용운은 이 절에 머물면서 화엄실 등 절 안에 있는 건물의 이름을 직접 지었고 백담사에서도 만해 한용운 기념관을 짓고 한용운이 머물던 건물을 만해당이라고 이름 짓는 등 한용운 선생을 기리고 있습니다.
님의 침묵. 한용운. 님은 갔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황금의 꽃같이 굳고 빛나던 옛 맹세는 차디찬 티끌이 되어서 한숨의 미풍에 날아갔습니다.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뒷걸음쳐서 사라졌습니다. 나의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먹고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멀었습니다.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만날 때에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지만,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 그러나 이별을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을 만들고 마는 것은 스스로 사랑을 깨치는 것인 줄 아는 까닭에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의 정수박이에 들어부었습니다. 우리는 만날 때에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아, 님은 갔지마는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 백담사에는 국가지정 문화재인 보물 제천백팔십이 호 목조아미타 불좌상이 있습니다. 극락보전 안에 주불로 봉안되어 있는 이 불상은 영조 이십사 년 천칠백팔십사 년에 조성된 것으로서 십팔 세기 전반기의 불상 가운데 수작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 부부가 오공 청산의 일환으로 노태우 정부 시절인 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까지 약 이 년 동안 자의반 타의반 유배 생활을 하면서 전국적인 명소가 되었습니다. 방 한 칸에 남아있는 빨간 목욕통과 그분이 입었던 법복 몇 벌이 권력의 무상함을 일깨워주는 역사적 사실에 보는 사람의 마음이 더 숙연해졌습니다.
최근에는 대한불교조계종의 기본 선원으로 지정되었으며 한 번 들어가면 일정 기간 동안 나올 수 없는 무문관이 개설되어 참선 정진을 주로 하는 젊은 승려들의 수행 요람으로 거듭나고 있으며 내국인을 위한 다양한 템플스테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